안녕하십니까. 저는 광화문 청년교회 교회장으로 이번에 발령받게 된 차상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전도되어서 그 이천십팔 년도에 알바니아 우리 와이프와 축복 결혼을 받게 되었고요. 어, 최근에 저희 아이가 태어나서 제가 이제 한 아이의 또 아빠가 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부모님께서는 기독교 중에서 대한예수교 장로회 그 목사님한테 서로 저희 교회식으로 얘기하면 매칭돼 가지고 거기서 이제 결혼을 하고 태어난 기독교인 어떻게 보면 이 세 자녀였는데요. 어, 부모님께서 기독교 신앙이 좋으시다 보니까 사실은 제가 선문대를 가겠다고 했을 때 특히 저희 어머니께서 많이 좀 반대를 하셨습니다. 거기가 통일교 재단인데 거기 가면 안 가면 안 되겠니? 다른 학교로 고르면 어떻겠어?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었는데, 어, 저는 그때 당시, 어, 선문대를 결정하게 된 이유가 한국에서 제일 많은 외국인들이 있다고 하는 대학교였고 또 그런 그 건학 이념이나 이런 것도 되게 마음에 들어서, 어, 나는 선문대학교 가겠다, 괜찮다. 선문대학교 경영학부로 일단은 먼저 입학을 하게 되었는데요. 영어를 많이 공부를 하고 싶어 했고, 어, 영어학과의 수업을 들으면 왠지 영어를 더 많이 배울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지금의 저희 믿음의 아버지인 이민호 교수님의 이제 일 학년 영어 수업을 고르게 됐습니다. 어, 교수님께서 처음에 저를 부르셨어요. 그 타학과 학생이었기 때문에 너는 들어올 수 없다 했는데 저는 이제 이 학년 때 이제 복수 전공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저는 복수 전공 할 거니까 이 수업을 꼭 듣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교직하시면서 그 타학과 학생을 이렇게 받아본 적이 없었는데 왠지 그때는 받고 싶었다는 그런 마음을 이렇게 좀 듣고, 그래서 저를 이제 받아주시고 수업이 끝나면 항상 교수님 사무실에 가가지고 점심을 먹으면서 어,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점심 먹으면서 여러 가지 저의 가정생활에 대해서도 상담을 좀 해주시고 중간중간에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교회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게 되었고, 그 여름방학 때 저한테 원리수련, 삼 일 원리수련을 이렇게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말씀하기를 어, 상원아, 너가 방학 중에 삼 일이 기, 길어 짧어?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저는 어, 뭐 길지도 않지만 그렇게 짧은 기간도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대답했었는데, 아, 그러면 너가 인생 한 백 년을 산다고 생각해보자. 그러면 백 년 중에 삼 일은 짧어 길어? 그래서 어, 당연히 엄청 짧죠. 그러면 그때 그 삼 일을 통해서 너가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다면 한 번 정도는 투자해보면 좋지 않을까? 라고까지 얘기를 하시니까 <laughs> 그래, 그러면 내가 교수님 생각해서라도 한번 가겠다 해가지고 그 삼 일 원리 수련을 처음으로 듣게 됐고요. 듣는 김에 엄청 열심히 최대, 최선을 다해서 들어보자. 그래서 맨 앞자리 가서 이제 원리 수련 들으면서 열심히 메모하면서 끝날 때 교수님들 찾아가서 제가 질문과 약간 비판 섞인 <laughs> 내용들을 이제 교수님과 막 토론을 하려고 이제 찾아갔었는데 제가 <laughs> 한 번도 못 이겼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도 이 타락에 대해서도 복귀 원리에 대해서도 너무 이렇게 상세하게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설명해 주시니까 이게 아, 정말 신선하다, 정말 좋다, 이런 관점으로 이제 원리 수련을 처음에 듣게 되었고요. 그 삼 일 수련이 끝나고 나서 다시 한번 창조 원리를 읽으면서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부모로 계시고 나를 정말 사랑하는 인격자로 계시는 분이시다 라는 것을 뭔가 다시 깨닫게 됐을 때, 그때 제가 아, 이거는 정말 하늘 부모님께서 알려주시는 진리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입교를 결심하고 입회원서를 쓰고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아무래도 기독교에서 왔으니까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 가정연합에서 하늘 부모님이 정말 우리의 부모로 계시면서 어, 또 슬픔의 하나님이라는 걸 처음 알게 되었고, 한의 하나님, 그리고 또 부모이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느끼게 됐을 때, 아, 정말 하늘 부모님을 나도 기쁘게 해드리고 싶다. 어, 그런 슬픔을 해방시켜드리는 그런 자녀가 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좀 앞서게 되었고요. 어렸을 때부터 좀 사회복지 쪽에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제가 원리를 알고 나서는 아, 이렇게 육적으로 좀 환경적으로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것도 참 좋겠지만 이 영적으로 어, 사람을 살리는 일은 그 사람의 영원히 생명을 줄 수 있는 정말 귀하고 고귀한 일이구나. 아, 이런 일을 진짜 해보고 싶다. 내가 원리를 알려주는 또 사람이 돼서 어, 그런 일들을 해보고 싶다라는 게 첫 번째 계기가 되었고, 두 번째로는 이제 하늘 부모님께서 잃어버린 자녀들을 찾고자 하는 심정, 그 마음을 제가 조금이라도 위로드리고 싶고, 부모님께 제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무엇일까? 그거는 잃어버린 아들, 딸들을 찾아드리는 전도, 전도사로서 일할 수 있는 공직의 자리가 우리 가정연합에서 얘기해주는 공직의 자리 아닐까 생각을 해서 그 마음을 결심하고 네, 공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축복 결혼 정말 중요한 어, 문제죠. <laughs> 어, 남자로서 이제 여자를 만나고 싶고 이제 연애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이제 우리 가정연합에서 알려주는 축복 결혼은 영원히 영혼을 두고 만나는 상대로서 이제 축복을 받는 거니까 되게 많이 고심하고 신중했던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축복을 어떻게 또 생각하게 됐냐면, 저희 믿음의 아버지가 청평을 소개시켜줘서 사십 일 수련도 받고 또 조상 해원식 축복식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어느 날에 이제 조상 축복식을 하는데 어, 나도 축복을 좀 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어, 좀 자리가 잡게 되면서 기도를 드리고 저희 믿음의 부모님한테도 잘 보고 드리고 했더니 어, 그날부터 갑자기 이제 막 일주일 동안 막 소개받는 <laughs> 어, 미국 사람 어떻냐, 코스타리카 사람 어떻냐, 대부분 이제 국제 쪽에서 막 소개 쪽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의 와이프인 알바니아 그 아닐라를 만나게 되었고요. 네, 역시나 저희 부모님께서는 제가 이제 교회 가는 것도 이제 마-, 많이 못마땅하셨고 반대하셨는데 그 공직까지 하는 거를 어떻게든 그래, 네 인생이니까 네가 알아서 해라까지 갔는데 이제 외국 사람 데려와서 제가 결혼하겠습니다 이러니까 역시 부모님의 반대가 쉽지 않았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 한번 데려와라. 처음으로 이제 저희 가족끼리 만났던 기회가 있었는데요. 저희 아버지께서 고기를 구우시면서 첫 마디가 아직 결혼은 안 된다라고 하셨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곰곰이 듣던 제 대상 그 아닐라가, 배우자가 아버님, 그 아버님이 생각하시는 그 축복 결혼이 아버님이 생각하시는 결혼식하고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저희는 축복 결혼이라고 해서 축복 결혼식을 한다고 하지만 어, 사실은 이제 뭐 성별도 있고 또 나중에 이제 가정 출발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지금 축복 결혼했다고 해서 막 같이 살고 막 하는 게 아니라 가정 출발을 했을 때 이제 그때 비로소 같이 살게 되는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어? 야, 그러면 그거는 너네 교회 의식이네. 결혼식 아니네. <laughs> 그러면 너네끼리 해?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빠랑 형이 그거에 대해서 엄청 공감을 하고, 저희 엄마는 아니야, 그것도 어, 통일교회 그거 합동결혼식 안 돼! 이렇게 했지만 이제 이 대 일인 <laughs> 상황에서 부모님께서는 그냥 허락을 해주셨고, 그래서 저는 이제 아닐라와 함께 이제 축복 결혼식을 받을 수 있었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 부모님이 우리 서로 결혼한 거를 인정해 주실 수 있을까 많이 고민했었어요. 기도하고. 그때 어, 인스타그램하고 페이스북 뭐 여러 가지 에스엔에스에다가 축복 결혼식 사진을 마구마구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어, 주변의 친구들과 또 친척들이 이제 연락 오기 시작한 거예요. 어, 야, 상원이가 뭐 결혼했어? 뭐 결혼 사진이 막 올라와 있던데? 막 이러면서 막 일가 친척들이 <laughs> 다 같이 연락 와가지고 저희 부모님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특히 어머니께서 아니야, 그 결혼식 아니야 라고 하면서 처음에는 설명을 했었지만 나중에는 이게 설명이 어려운지 어, 아유, 그거는 아니고 내가 결혼식 따로 할 거야, 진짜로 할 거니까 그때 초대할 거라고 어, 지금 신경 쓰지 말라고 하면서 어쩔 수 없이 저희 부모님께서 막 예, 결혼을 좀 허락해 주신, 나중에 이제 부모님이 마음을 열고 나서는 어, 아, 진짜 한국 며느리보다 더 낫다, 정말 애교도 많고 그리고 또 한국말도 잘하고 열심히 부모님 모시려고 하니까 그 모습이 너무 보기 좋다고 하면서 지금은 정말 사랑받는 며느리이자 또 아내가 되었습니다. 제가 전도됐을 때부터 저도 역시 하늘 부모님을 사랑하고 싶고 더 위로하고 싶다는 마음에 정말 전도 열심히 많이 했고요. 어, 입회원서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 중에 이제 믿음의 아들 중에 한 명이 기독교 옛날에 이제 교회를 다니다가 이제 안 다닌 친구인데 삼 일 그 카프의 이제 청년 수련이라고 해서 창조 원리와 타락론 정도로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교육들이 있었는데, 저도 이제 전도된 일 세라는 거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많이 막 저한테 와가지고 형, 통일교회에서 이러는 거 맞아요? <laughs> 저러는 거 맞아요? 왜 연애하면 안 돼요? 왜 술 먹으면 안 돼요? 막 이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상담을 요청했었고, 저도 그거에 대해서 최대한 제가 아는 내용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해주면서 되게 많이 사랑해 주려고 노력을 했었고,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정말 끈끈한 친형과 친동생처럼 이렇게 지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그 친구는 이제 일본에 어, 기업에 취직이 돼서 일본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교회를 잘 못 다니고 있었는데 제가 그래도 열심히 또 기도하면서 연락을 계속 주고받으면서 이제 적응 좀 했, 했니? 이제 교회 좀 가자 <laughs> 이러고 이제 말을 하면서 일본 선교사님 통해서 이제 교회랑 좀 연결시킬 수 있게 좀 부탁드리기도 했었고, 그래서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하다가 어, 그 친구도 이제 축복을 받고 싶은 마음은 있었습니다. 같이 나랑 정성 들이자 하면서 정성도 드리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권역에서 어, 신앙 이 세 분인 이제 여성분이 있었는데 그분도 이제 남자를 찾고 있었고 나이가 똑같습니다. 그 권역에서 일 세로 이렇게 받을 수 있는 사람이 그 두 명밖에 없어가지고 축복 부장님께서 아 이거는 어, 하늘이 정해주신 상대 아닐까 해서 서로 매칭을 하게 되었고 축복을 결심하게 되면서 어, 축복도 받고 최근에 팔월 이일에 또 아이가 나왔습니다. 하나님 부모님이 정말 인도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 친구한테는 제가 준 거라고는 사랑밖에 없는데 자기가 부-, 하늘 부모님하고 소통하고 또 이어가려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잘 전도가 되고 축복 가정으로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전도하는 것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내가 하늘 부모님을 사랑하기 전에 하늘 부모님께서 나를 사랑하고 계셨다. 어, 그런 말씀이 있는데 하늘 부모님께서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더 깊게 할 수 있고요. 또 넘어서 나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 정말 사랑하고 계시고 또 많은 세상의 사람, 아직 참부모님을 모르는 그런 자녀들도 정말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될 때 내가 하늘 부모님의 마음을 가지고 전도하자. 그러면 하늘 부모님께서 함께 역사하셔서 진짜 전도를 하는 거 아닐까. 자기가 이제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많이 못 느끼고 있다면 그걸 위해서 먼저 한번 기도하고 정성 들이면서 그 하늘 부모님의 사랑을 느끼고 그 심정을 가지고 네, 같이 함께 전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청년 교회장으로 발령이 이제 난 지 한 달도 안 됐기 때문에 어, 많이 긴장되고, 아, 왜 하늘 부모님께서 나를 이 자리로 세우셨을까? 어, 아직 나는 부족한 사람인데 라는 마음이 사실 항상 가집니다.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세울 수밖에 없었던 하늘 부모님을 생각하면서 앞으로도 계속 정성 들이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면서 많은 청년 교회장으로서 부끄럽지 않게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